어, 자, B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이 B형이 참 많이 어려웠다고 하시는데 한번 문제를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일 번 보시면요. 어, 자, 생명 존중 교육 내용의 일부이다 하면서 자살행동 장애랑 그 자살 의도가 없는 자해 비교하는 문제가 나왔어요. 어, 자, 요 문제는 육 번에 급식 및 섭식장애랑 이제 또 관련되어 있는데 뭐냐면, 어, 우리 상담교사는 학교 현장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뭐 이상심리평가 기준에는 없지만 일단은 저희 자해나 뭐 자살 이런 거는 상담 실습 때 되게 자세하게 다뤘고, 특별히 자살 의도가 없는 자해는 칠, 팔월 문제풀이반 때도 예, 풀었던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뭐 육 번에 나오는 급식 및 섭식장애, 예, 뭐 폭식장애나 신경성 폭식증이나 뭐 이런 것들은요, 뭐 이식증 이런 거 다 저희가 어, 뭐 이상심리 평가 과정에는 없지만 청소년 상담 심리 쪽 파트에도 들어가고 상담 실습 쪽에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저희가 다 다뤘던 문제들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 뭐 우리가 뭐 꼭 굳이 뭐 일 차 공부를 위해서 공부하는 건 아니고요. 일 차 공부가 거의 이 차까지 다 연결이 되거든요. 특별히 이제 뭐, 어, 심층 면접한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뭐 지금 벌써 상담과 관련된 면접 문제들을 내는 지역도 많아요. 서울도 그렇고, 예, 강원도는 아예 다 실무고요. 예, 보시면 그게 뭐 따로 이 차 공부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일 차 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조금 더 공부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학-, 학교 현장과 관련됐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 자살과 자해는요, 정말 많아요. 제가 작년에도 사실 했었던 부분이거든요. 자살, 자해는. 예, 그래서 엄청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그 학교 현장에 자해하는 학생들이 많다고 하면서 어떤 아이들은 신체 고통스러운 상해를 반복적으로 가하면서 부정적 감성을 해소하기도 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자살 의도가 없는 자해하고 자살 행동은 좀 다르거든요. 이제 보시면은 어, 자신에게 상해를 가하는 도중 혹은 후에 즉각적인 안도감을 느끼게 되지요 하면서 실제로 이러한 행동은 정서 조절의 어려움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이렇게 말이 나옵니다. 뭔가 그 우울이나 불안, 뭐 분노, 뭐 자기 비하 이런 어려움이 있거나 뭐 부정적 느낌, 생각 이런 게 바로 자해 행동 직전에 많이 나타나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진단 기준에 나와 있어요. 자, 이제 여기 화면을 보시면 여기 저희가 이제 칠, 팔월 문제풀이반 때 예, 다뤘던 지문의 일부를 제가 그냥 그대로 갖고 왔어요. 이게 이제 통째로 이제 지문이었는데 제가 너무 길어서 중간을 이제 중략하고 잘라놨거든요. 자, 자살행동장애랑 자살 의도가 없는 자해 쓰는 거였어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된 게 이제 답을 쓰는 거였고, 그러니까 이게 진단 기준이라 제가 끊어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자살행동장애는 그 진단 기준 보면 밑에 물론 D에 더 디 이까지 있지만 제가 이제 C까지만 갖고 온 거고요.
그 자살 시도를 한 적이 있고 진단 기준에 보면 자살 의도가 없는 자해의 진단 기준을 충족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자살 시도는 다르거든요. 자살 의도랑 없는 자해랑은요. 자살 시도는 개인이 죽으려는 의도로 행동하는 행동을, 아, 하는 행동을 자살 시도라고 해요. 그래서 엄격히 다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자살 의도가 없는 자해는 저희가 다른 말로 비자살적 자해라고 하는데 어, 디에스엠 파이브의 그 뒤쪽 부분은요. 추가 연구가 필요한 진단적 상태. 그래서 거기 보면 여기 있는 자살 행동 장애도 있고 자살 의도가 없는 장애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뭐 인터넷 게임 장애도 있고 카페인 장, 사용 장애도 있다. 뭐 그 외에 뭐, 뭐 지속성 복합 애도 장애도 있고 뭐 등등 설명했었습니다. 자, 자살 의도가 없는 자해 보시면 지난 일 년간 오 일 또는 그 이상 신체 표면에 고의적으로 출혈, 상처, 고통을 유발하는 행동을 자신에게 스스로 가하며 해서 쭉 나와 있어요. 그죠? 자, 요 부분 설명한 게 여기 앞에 요즘 학교는 하고 신체 고통스러운 상해를 반복적으로 가하면서 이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 쭉 보시면 여기 에이, 비 진단 기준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서 하는 거는 어, 부정적 느낌 또는 인지 상태로부터의 안동감을 얻기 위해서, 대인관계 어려움. 자, B의 이 번 보시면 대인관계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B의 삼 번 보시면 긍정적 기분 상태를 유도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뒤에도 진단 기준이 계속 나와 있어요. 네, 이런 거. 그래서 자살 의도가 없는 자해의 진단 기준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런 것들이 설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쭉 설명되어 있어요. 여기서 유의할 점은 자살 행동과 자살 시도는 구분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나왔고, 예, 자해 행동과. 그러니까 자살 시도는 죽으려는 의도로 행동하는 행동이고, 여기 나와 있는 자살 의도 없는 자해는 그거랑은 좀 다른다는 거죠. 그래서 요새 보면은 죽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요새 어, 초등학교 고학년 애들도 자해를 되게 많이 하죠. 예, 그래서 보면 어, 뭐 커터칼 같은 거, 뭐 면도날, 그리고 여학생 같은 경우는 눈썹 다듬는 칼 갖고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막 이렇게 손등이나 이런 팔등에 이제 보이는 곳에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제 자해를 하게 되면 여기 다 보이잖아요. 그래서 안 보이는 곳에 하는 게 이제 허벅지 안쪽에도 막 자해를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요. 그래서 그런 학생들이 되게 많고, 그 다음에 뭐 불 붙인 담배끝으로 막 피부 표면을, 자기 피부 표면을 막 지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피부가 약한데 계속 지우개를 문질러 보세요. 그러니까 화상당할 정도로 막 문지르거든요. 이런 게 다 자해행동의 일종이에요. 이런 거 되게 많이 나타납니다. 어, 그래서 뭐 꼭 이렇게 문제가 나와서가 아니라 자해 같은 경우는 나중에 선생님들이 면접할 때도 마찬가지고 상담교사로 나가서 이제 막상 현장에 들어가시면 이런 학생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정도는 다 알고 계셔서 해야 되는 부분들이었어요. 예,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시험이 났죠. 네, 자살 의도가 없는 자해입니다. 네, 영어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
<clears throat> 자, B번에 일 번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음, 조아리의 창이에요. 네, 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아리의 창 같은 경우는 이천육 년하고 이천칠 년 두 번이나 출제가 되었었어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오래전에 출제되고 안 냈던 부분은 심화되거나 응용돼서 나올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개론서 같은 거 뒤지다가 조아리 창과 관련된 내용이 있어서 아, 요거는 좀 나올 확률이 높겠다 싶어서 마지막 회 때 다뤘던 문제인데 어, 사실 똑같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 왼쪽에 보시면 요게 이제 문제였고요. 이제 다음 페이지 보시면 제가 십 회 때 다뤘던 문제가 요렇게 해서 제가 문제를 냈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제 똑같은 부분인데 이렇게 달리 냈었고, 지문 내, 지문 안에 제가 문제 낸 지문 안에 어, 이제 기능을 이렇게 풀어서 쓰는 거로 이제 시험을 냈었습니다. 자, 보시면 어, 이것도 사실 기출 영역에서 나온 문제니까 다 맞히셔야 되는 문제죠. 음. 자, 요거를 원래대로 다 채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보시면 기역과 니은에 해당하는 그 치료적 요인이라 그랬는데 기역이 피드백이고, 네, 니은이 자기개방이에요. 그 다음에 A 영역이 열린 영역, 그 다음 B 영역이 맹점 영역이에요. 자, 맹점 영역이 뭐냐면 자신은 모르는데 타인에게 알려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나도 의식하지 못하는 언어, 비언어 행동? 근데 다른 사람은 알아요. 그거를 맹점 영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숨겨진 영역은 히든이거든요. 이건 내가 의도적으로 숨긴 영역을 말해요. 그래서 나는 알지만 타인이 모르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맹점 영역을 축소시키기 위해서는 자, 피드백을 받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내 약간 무의식적인 인식하지 못하는 언어, 비언어 행동에 대해서 타인의 피드백을 받으면 나에 대한 이해 폭이 넓어지니까 이 맹점 영역이 점점 이렇게 줄어들어요. 예, 자, 피드백을 통해서 이게 화살표로 가, 그죠? 줄어들면서 뭐예요? 상대적으로 열린 영역이 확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의도적으로 숨긴 영역을 말하는 거거든요. 타인이 모르는, 나는 알지만, 그럼 내가 자기 개방을 해요. 그럼 내가 노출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숨겨진 영역이 점점 줄어들면서 상대적으로 열린 영역이 확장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선생님들이 쓰실 때 기역, 니은의 기능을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말한 대로 쓰시면 돼요. 여기도 문제들 보면은요. 에이디 중 관련된 영역의 명칭을 사용하라 그랬거든요. 근데 명칭이 어떻게 되냐면 필요한 것만 쓰시면 돼요. 이게 A가 열린 영역, B가 맹점 영역, C가 숨겨진 영역이고 이거는 사용할 필요가 없는 거죠. 지금 여기서는요. 그죠? 그래서 이런 영역을 언급하시면서 쓰시면 돼요. 그러면 피드백 기역은 자신도 인식하지 못한 언어, 비언어 행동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게 되니까 맹점 영역이 줄어들게 되고 열린 영역이 확장된다. 이렇게 영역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자기개방은 의도적으로 내가 타인이 알지 못하도록 숨겼던 자신의 모습을 자기개방을 통해서 노출하게 되니까 숨겨진 영역이 축소되고 상대적으로 열린 영역이 확장된다. 이런 식으로 그대로 쓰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문제 풀면서 이렇게 적절한 피드백과 자기개방을 통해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 열린 영역이 확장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늘어나면, 이렇게 하면 대인관계는 줄어들고 원만한 인간관계 형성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배웠었습니다. 자, 요것도 예, 저희가 다 다뤘던 문제라 아마 어, 저희 실전 모의고사하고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아마 다 하셨을 것 같아요. 예, 바로 일 주 전에 또 한 거라. 예, 그래서 이런 것도 다 기출 영역 위주죠. 네, 그래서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는 거고.